안녕하십니까. 사월 산돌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산돌학교는 오월에 우리 땅 밟기라는 행사를 합니다. 우리나라 여러 지역 중 한 곳을 정해서 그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공부하고 직접 그 지역을 걸으며 눈으로 확인한다고 합니다. 사월에는 이 행사를 하기 전 걷기 예행 연습을 했다고 하는데요. 현장을 황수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기는 우리 땅 밟기 예행 연습 현장입니다. 오월에 있을 우리 땅 밟기를 위해 학교 주변을 걸으며 예행 연습을 한다고 합니다.
처음 하는 학생들도 많은데 힘든 내색 없이 즐겁게 임하고 있는 모습이 참 인상적입니다. 걷는 모습들을 보니 우리 땅 밟기가 기대가 됩니다.
일단 힘들고요. 힘듭니다.
지금까지 우리 땅 밟기 예행 연습 현장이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의미 있고 오월달에 있을 우리 땅 밟기가 더욱 기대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에스디비에스 황수인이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오 학년 학생들이 오인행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요. 삼 인행 필요하사 세 사람이 길을 가면 반드시 스승으로 받들 만한 사람이 있다 라는 뜻을 가진 프로젝트입니다. 오 학년이 다섯 명이라 오인행이라고 합니다. 정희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 학년 일 학기에는 오인행 프로젝트를 하는데요. 각자 스승을 결정하고 다섯 명이 함께 찾아가 스승과 함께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총 이박 삼일 동안 진행했으며 다양한 주제와 내용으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지금까지 SDBS 정희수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산돌학교에서 사일구 행사로 마라톤을 뛰었다고 합니다. 둘씩 짝을 지어서 마라톤을 하고 중간중간 복불복 게임과 사일구 주제 퀴즈 풀기를 했는데요. 전솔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산돌학교 사일구 마라톤 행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출발 전 출발선에서 몸을 풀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아, 어차피 일 등 할 거라서 별로 떨리지도 않아요.
커플로 짝을 지어 함께 달리기 시작합니다. 사 킬로미터를 달렸는데 약 사십 분 정도가 지나니 일 등 팀이 보입니다.
어, 일단 소감은 희소가 없었으면 일 등 못했을 것 같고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었고요. 좀 많이 힘들었는데 그 소금물 당첨된 게 좀 입에 계속 남아서 어, 짰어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사일구 마라톤 행사가 끝났는데요. 중간중간 문제를 풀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역사와 의미를 더 자세히 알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사일구 마라톤 현장에서 SDBS 전솔매였습니다.
산돌학교에서 파종 예배를 했다고 합니다. 파종 예배는 한 해 농사를 잘 짓기 위해서 학생들이 모여 함께 예배하고 첫 작물을 심는 행사라고 합니다. 현장을 황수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파종 예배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밭에 작물을 심고 있는 모습인데요. 저도 참여해보겠습니다.
이날은 다 같이 상추를 심었는데요. 학생들 모두 매년 했던 일이라 그런지 가르쳐주지 않아도 잘 심었습니다.
다음에 넣고 다시 덮는 거죠. 너무 깊나? 어.
우리가 심은 상추가 잘 자라서 산돌 밥상에 차려지는 것을 상상하며 심으니 재미있었습니다.
잘 자라고 맛있게 먹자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심었고요. 이제 이번 농사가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심은 것도 심고 싶은데 아직 안 심었는데 그래도 상추들도 잘 자라고 나중에 제가 심을 것도 잘 자라면 아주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종 예배에 참여해봤는데요. 심은 작물들이 잘 자라서 풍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SDBS 황수인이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산돌학교는 세종정부청사에서 열린 기후정의 파업에 참여했는데요. 기후정의 파업은 기후위기 앞에 우리 삶을 지키기 위해서 정부에게 필요한 일을 하라고 요구하는 사회적 파업입니다. 전솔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세종정부청사 앞에 나와 있는데요. 산돌학교 학생들이 기후정의 파업에 함께하기 위해 나와 있습니다. 현장에는 여러 단체와 정당들이 나와 기후위기 대책 마련을 위해 정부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직접 만든 피켓을 들고 사천여 명의 사람들과 함께 걸으며 목소리를 내고 직접 행동하는 시위 현장에 함께했습니다.
이렇게 다 함께 모여 기후위기에 대해 목소리를 내는 이 자리가 굉장히 뜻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에 산돌학교 학생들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작은 것부터 실천하여 생명과 지구를 살리는 일에 앞장서고 정부가 하루빨리 기후위기에 대한 대책 마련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종정부청사 앞 기후정의 파업 현장에서 SDBS 전솔미였습니다.
이 시간은 산돌뉴스의 딥한 대화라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딥한 대화의 주제는 기후위기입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해 환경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떠한 마음가짐과 행동이 있어야 할까요? 산돌학교 기후정의 전문가 윤 지구가 멸망한다면 살 수 있을까 선생님을 모시고 함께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선생님의 소개와 활동에 대해서 말씀해주세요. 네, 저는 산돌학교 기후정의 전문가 윤 지구가 멸망한다면 살 수 있을까입니다. 산돌학교에서 수업을 들으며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깨닫고 기후정의 전문가로 활동하겠다고 다짐하게 됐습니다. 이제는 기후위기를 해결하기 위한 운동인 기후정의 운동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윤 지구가 멸망한다면 살 수 있을까 선생님, 기후정의 운동이란 무엇인가요? 기후정의 운동은 지구온난화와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전 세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다양한 시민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후정의 운동을 세종정부청사에서 진행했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사일사 기후정의 파업이었는데요. 기후정의 파업은 기후위기 앞에 우리의 삶을 지키기 위해서 정부에게 필요한 일을 하라고 사-, 요구하는 사회적 파업입니다. 이런 목적이 있는 행사에 산돌학교와 제가 참여했습니다. 지금 무엇을 하는 건가요? 네, 지금 하는 것은 Die-in 퍼포먼스라는 건데요. 기후위기가 모든 인류와 생명을 위협한다는 것을 경고하는 의미를 담은 퍼포먼스입니다. 그렇군요. 산돌뉴스 토론에 함께해 주신 윤 지구가 멸망한다면 살 수 있을까 선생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모두가 함께 노력하며 기후위기 문제를 극복해야만 합니다. 각자의 역할과 책임을 다하며 실질적인 변화를 이루어 다음 세대에 더욱 좋은 지구를 남겨주어야 합니다. 이번 뉴스 토론이 기후위기 문제에 대한 인식과 대처 방안에 대해 함께 고민해볼 기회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야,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왜냐면 나는 부럽지가 않아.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어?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왜냐면 나는 부럽지가 않아. 전혀 부럽지가 않아. 네가 산돌을 많이 알고 있겠니? 내가 산돌을 많이 알고 있겠니? 난 잘 모르겠지만 한번 우리가 이렇게 한번 머리를 맞대고 생각을 해보자고. 너는 그냥 학교 다니고 있고 나는 산돌학교 다니고 있고, 그러면 상당히 너는 내가 부럽겠지? 짜증나겠지? 근데 입장을 한번 바꿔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 나는 과연 내 덕분에 행복할까? <laughs> 내가 더 많이 놀아서 만족할까? 아니지. 세상에는 그냥 놀기만 한 놈도 있지. 난 그 놈을 부러워하는 거야. 짜증나는 거야. 누가 더 짜증날까? 널까? 날까? 몰라 나는. 근데 세상에는 말이야, 부러움이란 거를 모르는 놈도 있거든. 그게 누구냐면 바로 나야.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왜냐면 나는 부럽지가 않아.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어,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왜냐면 나는 부럽지가 않아. 전혀 부럽지가 않아.
스포츠 뉴스입니다. 오늘은 산돌학교 여러 스포츠 수업 중 볼링을 취재했습니다. 전솔매 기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산돌배 볼링대회가 열리고 있는 여기는 웰스포 볼링센터입니다. 대회 중 눈에 띄는 선수가 있었는데요. 바로 황거터 선수입니다. 네, 코끼리 코를 돌고 있습니다. 과연 코끼리 코를 돈 후에도 중심을 유지한 채 걸어갈 수 있을까요? 네, 정확하게 걸어가서 던졌습니다. 공이 정말 잘 가서 스트라이크입니다. 정말 멋있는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낸 황수인 선수입니다. 네, 공을 아래에서 그대로 굴립니다. 이 공은 일직선으로 정확하게 가서 스트라이크! 야, 세리머니가 정말 멋있네요. 네, 뒤로 가고 있습니다. 과연 저것도 스트라이크 나올지 던졌습니다. 원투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정말 엄청난 선수네요. 어떻게 치든 스트라이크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네, 이번에는 어떤 자세일지, 어, 컬링 자세인데요. 저렇게 치는 건 본 적이 없는데 과연 공을 굴립니다. 공이 정확하게 가서 스트라이크! 와, 이제는 정말이지 다음 동작이 궁금해질 지경입니다. 네, 황수인 선수 이번에는 무슨 자세를 보여줄까요? 아, 갑자기 눈을 가립니다. 눈을 가리고 걸어서 던졌습니다. 공이 그대로 굴러가서 스트라이크입니다. 보고 쳐도 정말 스트라이크를 치기 어려운데 보지 않고도 정말 잘 치네요.
아, 제가 태어날 때부터 볼링공을 한 손으로 들어갔고 그때부터 볼링을 좋아하게 돼서 지금까지 잘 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웰스포 볼링센터에서 에스디비에스 전솔미였습니다.
안녕, 에스디비에스 기상캐스터 정희수야. 산돌의 날씨를 알려줄게. 사월에는 맑고 뜨거운 햇볕에서 우리 땅 밟기, 예행연습, 기후정의 파업, 길거리 행진, 사일구 마라톤 등을 했어. 그래서인지 우리의 몸은 고기압 저기압으로 힘들긴 했는데 마음만은 뿌듯함과 정의감으로 화창하고 선선했어. 나도 함께 했는데 참 즐거운 사월이었어. 오월의 날씨도 알려줄게. 오월에는 스승의 날이 있는데 선생님들은 모두 감동을 받아 눈물의 강수량이 백 퍼센트 이백 밀리미터 이상으로 반드시 내려야 하니 다들 롤링페이퍼 쓰고 두 손 가득 사랑을 준비하도록 해. 그리고 기대하고 기다리던 우리 땅 밟기가 있어. 며칠 동안 걷기를 반복하여 발바닥과 몸에 천둥과 폭풍우가 동반될 테지만 목표 지점까지 모두 걷기를 완수하고 더욱 성장한 자신의 모습에 따뜻하고 뿌듯한 햇살이 비춰질 테니 기대하라고. 그럼 지금까지 산돌 날씨였어. 안녕!
사월에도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날들 속에서 건강하고 즐겁게 살아준 산돌학교 학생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다가올 오월도 기대와 기쁨으로 맞이하시길 바라며 가정의 달로서 돈 나갈 일이 많으니 지갑에 자물쇠를 달아놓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산돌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린 안 봐도 뻔해. 맨날 말로만 끝내자 말하면 뭐해. 끄지 말고 헤어지자.
우리는 어떡해요?
진짜 웃겨? 왜 안 마셔도 돼? 카메라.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됐어.
기린이요?
한국이 기린.